안녕하세요. 베스트룸 TV입니다. 오늘은 경산시 사동 전원주택 단지 내에 있는 럭셔리 웰메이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며 대지 면적은 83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2021년 4월에 사용승인 받은 지상 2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주택으로 연면적은 54평으로 1층 32평, 2층 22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집의 구조로는 방 4개, 화장실 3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과 테라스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반시설로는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상수도가 인입이 되어 있으며 오폐수는 직관입니다. 경산에서 주거 입지로는 최고인 사동 전원주택 단지 내로 초등학교, 중학교가 바로 인근에 있고 사동 시내도 근처에 있어가지고 생활에 불편함이 없는 아주 살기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여기 넓은 포장도로에 주변으로 해서 여러 고급 주택들이 보이는데요. 그 중에서도 유독 눈이 띄는 저 앞에 보이는 전면이 아주 후원한 주택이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 여기 밖에서만 봐도 정원이 아주 잘 꾸며 있는 모습인데요. 건물의 외관 또한 아주 세련되고 모던한 스타일의 예쁜 주택인 것 같습니다. 그럼 들어가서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대문에서 현관까지 여기 디딤석이 아주 잘 깔려져 있습니다. 오른편으로는 정돈이 아주 잘 되어 있는 아주 관리가 잘 된 예쁜 잔디마당이 있는데요. 한 번씩 이용하면 좋을 티테이블과 의자도 여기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여러 정수 등이 어우러져 있고 또 아기자기한 정원까지 정말 예쁜 마당인 것 같습니다. 여기 거실 창 앞으로는 데크 시공하셔가지고 널찍한 테라스로 꾸며 놓으셨는데요. 단독주택의 장점을 아주 잘 살리신 듯 합니다. 그럼 집안 내부는 어떠한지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른편은 전부 신발장으로 채워진 아주 여유있는 전실입니다. 중문을 지나 들어오면 내부가 아주 화사한 느낌인데요. 오른편으로는 화이트 톤의 아주 널찍한 거실이 있습니다. 층고가 2층까지 쭉 이어져 있어가지고 아주 탁월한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 거실 통창에서 테라스로 바로 통하게끔 또 되어 있어가지고 아주 편리할 듯 합니다.
정말 다시 봐도 2층까지 쭉 이어져 있는 아주 높은 층고에 간접 조명들까지 정말 고급스러운 거실 인테리어인 듯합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깔끔함을 더해주고 있고요. 여기 한켠에 다이닝 공간을 마련해가지고 식탁 테이블 두고 사용하시는데 6인용 식탁 이상도 충분해 보이는 아주 여유있는 공간입니다. 한쪽에 붙박이장을 여유있게 설치해가지고 충분한 수납 공간을 여기 확보하고 있고요. 한쪽에는 빌트인 냉장고를 설치해서 깔끔함을 더해주고 있고요. 여기 미닫이 문을 열면 여기에 주방이 있습니다. 기역자형 주방으로 조리 시 날 수 있는 냄새를 지방과 분리할 수 있게 되어 있는 아주 깔끔한 구조입니다. 여기는 라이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세면대와 양변기가 설치된 1층 게스트 화장실입니다. 안쪽에는 별도의 수납 창고도 따로 마련되어 있어가지고 아주 쓰임새가 좋을 듯 하고요. 여기는 두 개의 문으로 이어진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널찍한 방으로 여기를 안방으로 보시면 될 듯 한데요. 별도의 여유 있는 다용도 베란다 공간이 있어가지고 아주 실용적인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방에는 별도의 아주 넓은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있고 파우더룸도 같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부부 욕실도 따로 마련되어 있는데 여러모로 아주 편리할 듯 하고요. 별도의 독립된 문이 있어가지고 패밀리 드레스룸으로 이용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에 올라오면 쭉 이어진 복도도 아주 여유있게 되어 있습니다. 한쪽에 마련된 다용도 공간인데 여기를 패밀리 바로 이용하시면 아주 좋을 듯 하고요. 복도가 거실 쪽으로까지 쭉 이어져 있어 가지고 2층에서도 아주 높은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여기로 나가면 2층에 널찍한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위로 어닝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도심지의 전원주택인데도 불구하고 주변이 막혀있지 않아 가지고 답답함은 덜할 듯 합니다. 여기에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역시 여유 있는 사이즈의 방인데요. 현재는 playroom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별도의 베란다가 있어가지고 활용도가 아주 높을 듯 한데 그래서인지 더욱 넓어 보이는 것 같고요. 여기는 2층 공용 화장실입니다. 양변기 세면대에 여기에는 타일로 만든 아주 널찍한 욕조가 설치되어 있는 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세 번째 방입니다. 이 방도 널찍한 사이즈의 방으로 아이 방으로 사용하기에 아주 넉넉한 방인데요. 여기도 별도의 베란다가 따로 있어가지고 수납 걱정은 전혀 없을 듯 합니다.
여기 계단 올라가면 이 집에 옥상이 있습니다. 옥상을 하나의 넓은 테라스처럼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아이들 물놀이도 하고 가족들과 함께 바베큐를 즐기기에도 아주 좋을 듯한 장소로 도심 속 최고의 힐링 place가 여기가 될 수 있을 듯 합니다. 지금까지 경산 사동 전원주택 단지 내에 있는 럭셔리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기 주인분 희망하시는 매매 가격은 10억 5천만 원입니다. 경산에서도 예쁘고 멋진 단독주택과 전원주택들이 있고 또 소개도 많이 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단연 손에 꼽힐 수 있는 만큼의 눈이 아주 즐거운 멋진 최고의 럭셔리 전원주택이 아닐까 합니다. 영상 보시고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는 허준기사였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